예, 안녕하세요. 저는 탑 최승현이고요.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리명훈이라는 캐릭터를 준비할 때부터 이 캐릭터의 준비하는 시간 동안 시작부터 좀 내면적으로 좀 많은 걸 가지고 출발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눈에 좀 이렇게 사연이 좀 많아 보이고 싶었고, 그래서 굉장히 몰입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. 거의 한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일이 없을 때는 외부와의 접촉은 조금 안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리명훈이라는 캐릭터에 좀 가까워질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, 기존에 있던 간첩 영화에서의 캐릭터는 사실 보지 않고 오히려 북한 남파공작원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사실 이 영화의 구조상 그리고 리명훈의 캐릭터상 너무 강한 사투리를 또 쓰면 좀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, 훈련을 받고 온 친구이기 때문에 좀 굉장히 북한어에서 있는 좀 러프한 억양이 있대, 이게 아까 조성하 선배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게 서울말인지 이북말인지 잘 분간할 수 없게 하는 게 좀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